안녕하세요, 도기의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S4 스타일의 반달랩이 적용된 포수미트입니다. 손등은 오픈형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가죽은 꽤나 탄탄한 가죽이 적용되어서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요 디자인의 요 배색은 저희 스위치에서는 가장 많은 판매를 보이고 있는 배색이기도 하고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튜버로 유명하신 인플루언서이신 또규식님의 영상이나 또규식님이 사용하시는 걸 보고서 많이들 선택하시는 것 같고요. 군더더기가 깔끔합니다. 검정색의 탄색 배색은 그냥 무난하게 클래식하게 깔끔하게 쓰기 좋은 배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부분만 흰색이 적용되어서 좀 눈에 띄는 배색입니다. 그리고 바닥면이 탄색이라서 이제 딱 착수를 하고 이렇게 딱 손을 이렇게 내밀고 있으면 투수가 눈에 들어오는 부분도 잘 들어오는 그런 배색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글러브는 이쪽이 이렇게 끈이 막 묶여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포수미트보다는 훨씬 더 빡빡하게 좀 하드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구면이 위쪽이 아니라 조금 아래쪽이기 때문에 포구면도 좀 이쪽으로 형성되는, 공 잡았을 때 손에 오는 감도 좋은 그런 포수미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넓은 패턴의 포수미트라기보다는 좀 아담한 패턴의 포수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좀 전반적으로 좀 활용해서 공을 잡으시면 좀 더 유리하게 쓸 수 있는 포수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꽤나 하드하고 단단합니다. 꽤 하드하고 단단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이고요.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뭐 특별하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특별하게 달라진 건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에 공이 딱 들어와서 잡히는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 쪽으로 와도 이렇게 잡히고, 여기로 와도 이렇게 잡히고. 이거는 근데 이렇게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잡힙니다, 이렇게 잡힙니다 <laughs> 라고 말씀드려도 실제로 공이 글로 날라오지 않을 수도 있고 글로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셔서 이렇게 툭툭 잡으시면서 본인만의 포켓 만들어 주시고요. 공 캐치볼 하시면서 빠른 공 좀 받아 주시면서 고기 부분을 이렇게 조금 계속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계속 그쪽으로 잡히면서 본인만의 공 잡는 스타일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냥 가만히 두면 이렇게 완전히 판판하게 펴져 있는데 공을 잡으려고 살짝 누르면 이렇게 딱 고정되는 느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영상으로 이게 표현이 잘 어려운데 살짝만 움직여도 딱딱 잡힙니다. 흐물흐물하고 너플너플한 그런 상태는 아니고요. 한 요 정도 움직이는 느낌인데 공은 위, 아래 할 거 없이 딱딱 잡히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포수미트는 더욱 더 좀 본인만의 스타일로 좀 많이 잡아주시고 쓰셔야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상태로 작업을 했고요. 보여드린 대로 공은 쏙쏙 들어옵니다. 아주 깊은 타입의 미트는 아니기 때문에 뭐 깊이 잡힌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가볍게 툭툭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검정에 탄색 그리고 금색 실이 적용되어 있고요. 라벨은 실버에 금색 테두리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요. 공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직은 새 글러브이기 때문에 뭐 공을 받아본 적도 없고 해서 포켓이 막 이렇게 쏙쏙 들어갈 정도로 탁탁 박혀져 있지는 않지만 공을 잡는 데 있어서 크게 지장은 없으실 것 같고요. 그냥 가볍게 움직여도 공은 딱딱 고정됩니다. 그래서 캐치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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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손에 점점 점점 맞아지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막 깊고 넓고 한 타입은 아니고 이렇게 적당히 딱 공 하나 들어갈 만큼 그런 디자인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날라오는 공은 지금 제가 가볍게 툭툭 던지는 것보다 훨씬 더 세게 날라오고 밑을 밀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잡는 거는 수월하실 것 같고요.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시면서 손에 조금씩 맞춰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US 스티와이드 가죽이 적용된 S4 스타일의 포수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